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아우, 이곳은요 아주 멋진 아이들이 많은 환성 꽃농원 환성 다육에 왔어요. 오늘도요 힐링을 하고 멋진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누돌프예요. 누돌프. 얘도 이렇게 이쁘게 멋지게 크더라고요. 누돌프 이렇게 있는 아이는요 3,000원에 소개할게요. 얘는요 원종 엘레강스예요. 네, 이렇게 뽀얀 분을 입고 이렇게 있어요. 얘도 물들면 그렇게 이쁘죠. 5,000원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요. 분을 입어가지고 보랏빛으로 물드는 아이 블루 서프라이즈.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요 5,000원이에요. 블루 서프라이즈요. 두수가 좀 큰 아이 보여드리고요. 얘 핑크빛으로 로제트 여기 물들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세요. 블루 서프라이즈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는 10,000원에 소개할게요. 아주 묵은둥이 달궈진 아이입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를 드리세요. 요렇게 한 해 두 해 세월을 이긴 아이들이 그래도 기르면은 무난하게 무탈하게 크더라고요. 네, 얘는 10,000원이에요. 실루엣도 이렇게 이쁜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이뻐요. 13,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하요. 이렇게 하요. 요런 아이를 드리세요. 뷰티 플로라예요. 이렇게 있죠? 통통합니다. 아주. 7,000원에 소개해드릴게요. 샤포테 달궈져가지고 이렇게 물든 거 보세요. 잎장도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이렇게 달궈서 작아졌죠? 요런 아이 50,000원이에요. 얘도 50,000원, 얘도 50,000원. 어머, 샤포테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어머, 뮤즐리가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네요. 보세요. 우와, 네, 여기 환성에 오면은요 이렇게 보물찾기를 해야 돼요. 여기 뮤즐리 이렇게 있는 아이요. 두수가 엄청 커요. 이렇게 8,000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8,000원. 뮤즐리 8,000원이에요. 핑클루비요. 얘 아주 그렇게 이쁘게 물이 들고 아가도 잘 다는 아이예요. 아주 무탈하게 잘 크더라고요. 그러면서 물도 아주 그렇게 이쁘게 들잖아요. 핑클루비. 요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에 소개할게요. 얘는 아주 여기서 달궈진 아이입니다. 요런 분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아주 달궈져 가지고 목대를 어떻게 보여드려. 목대 요렇게 굵은 거 보세요. 목대 엄청 굵죠? 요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에 올려드려요. 페리도트요. 요렇게 네, 오두 군생이 오두입니다. 오두 페리도트를 요렇게 있는 아이 20,000원에 소개할게요. 얘가 한번 물들면은 잘 안 빠져요. 페리도트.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 고르더라고요.
페리도트를 2만원에 소개합니다. 해리왁스요. 아유, 요렇게 이뻐요. 얘는 잎장 자체도 요렇게 무슨 튤립 잎장 그 느낌이 드나? 네, 아유 그런 느낌이 있으면서 이렇게 이쁘네요. 해리왁스는 이렇게 있는 아이 5,000원이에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온슬로우예요. 예쁘게 물들죠? 온슬로우 두수가 이렇게 제 주먹만 합니다. 10,000원에 소개할게요. 여기 잎장을 우리 초보마님들 그냥 다육이 막 그냥 보시지 말고요. 영상에 올라오면 요 잎장 요런 것도 보세요. 요렇게 많이 있는 아이들이 달궈진 아이고 묵은 아이예요. 문 페어리래요. <laughs> 네, 수형이 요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문 페어리 요렇게 있는 아이도 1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메리벨이요. 메리벨 요렇게 이도로 잎장 좀 보세요. 이렇게 아주 짠짠하게 요렇게 다닥다닥다닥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얘도 보세요. 얘 하엽 이렇게 보세요. 얘도 이렇게 묵은 아이죠. 메리벨 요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에 소개할게요. 타이니버거도 얘도 그렇게 이쁘게 물들죠. 여기 핑크빛이 저 로제트 있는 데서 올라와요. 타이니버거. 얘는 타이니버거예요. 잎장도 이렇게 통통하고 이쁘네. 네, 7,000원에 소개합니다. 네, 자꾸 하엽 보여드릴게요. 7,000원이에요. 아메스트로 완전, 완전 대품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아메스트로. 오, 멋져요, 멋져. 아유, 내 주먹이 한 3배는 되는 것 같으네요. 그죠? 이렇게 엄청 여기 큽니다. 한 15cm는 되는 것 같아요. 얘가 근데 제 거 물든 거 보여드렸죠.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요. 전체적으로. 아메스트로 이렇게 있는 아이는 10만원에 올려드릴게요. 메비나예요. 두수 좀 보세요. 여기가 완전히 돌 바위돌 같아. 바위돌 땅땅합니다. 메비나. 얘 얼른 좀 데리고 가셔서 옷 좀 갈아입혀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이쁘죠? 물든 것도 보세요. 요렇게 이쁘죠? 어우, 두수 못 세요 제가. 메비나 이렇게 있는 아이는요 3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35,000원이에요. 프리즘입니다. 이 두수 좀 보세요. 이렇게 프리즘 이렇게 있는 아이 35,000원에 얘도 올려드려요. 여기 하엽을 보세요. 하엽 이렇게 세월을 이긴 아이입니다. 피그미 달라스예요. 피그미 달라스 여기 우리 환성사장님네 예쁘게 꽃핀 거 한번 올린 적 있었는데 이렇게 있는 피그미 달라스요. 예, 7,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첼로, 네, 나 악기 첼로가 아니고 다육이 첼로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 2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큰아이 35,000원이에요. 근데 이 큰아이 아주 손톱 끝이 오, 장난 아니네요. 아주 아주 이쁘네요. 얘는 35,000원이에요. 여기 옆에 아이 롱기시마도 소개해드릴게요. 두수가 이렇게 많아. 롱기시마 이렇게 있는 아이 35,000원이에요. 수형이 요런 아이 됐네요. 롱기시마 얘도 35,000원입니다. 롱기시마 얘는 얼만가? 어우, 롱기시마 얘는 아주 두수가 이렇게 많죠? 얘는 60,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왁스도 소개해드릴게요. 왁스 이렇게 있는 아이. 얘는 내가 들지를 못해요. 저 뒤에가 있어가지고 4만원에 왁스 소개합니다. 요런 건 다 하엽이에요. 왁스를 4만원에 소개해요. 수련이에요. 수련도 얘 달궈지면서 저기 하니까 너무 이쁘던데 12,000원에 수련을 소개합니다. 여기 네, 예, 러스비 수형이 이렇게 있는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분포함에서 27,000원에 소개할게요. 여기 얘도 보여드릴게요. 얘는 누군가? 네, 소울엔입니다. 소울엔. 이렇게 이쁘죠? 요런 분에 심었는데 이렇게 이쁘네요. 분포함에서 25,000원이에요. 아이고, 환상입니다. 아주 색감 좀 보세요. 얘 이렇게 목대 보이시죠? 이렇게 묵어갖고 그러니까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거예요. 얘는 아레나스예요. 아레나스 이렇게 분포하면서 15만원이라고 이렇게 네, 올려놓으셨네요. 근데 너무 이뻐요. 아우, 색감이 너무 고상하면서 이쁘네요. 아레나스 예쁜 아이 소개드렸죠? 얘 삼두 군생인 아이 이렇게 있어요. 얘는 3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아레나스요. 이렇게 있는 아이 얘도 달궈져 있네. 피멍든 거 보세요. 이렇게. 어머나, 얘는 25,000원이에요. 아레나스 얘는 2만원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 얘는 2만원이고요. 여기 분에 심어진 아이 있죠? 여기 제가 못 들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얘는 5도네요. 5도로 이렇게 있는 아이는 37,000원이에요. 분포함에서. 프리즘인데요. 얘 수형 좀 보세요. 이렇게 꽃이요, 꽃. 꽃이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있습니다. 프리즘이에요. 프리즘을 요런 아이 3만원에 소개할게요. 프리즘 소개해드렸죠? 요렇게 물이 들어요. 요렇게. 이렇게. 여기 보세요. 요렇게 살살 돌려볼게요. 어머, 세상에 너무 이뻐. 얘 조금 있으면 뽀얀 분이 더 나와가지고 아주 환상이 됩니다. 요런 아이들 내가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여기 분 요렇게 수제분에 심어져 있어요. 프리즘 목대도 엄청 튼실하죠. 얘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프리즘을 7만원에 올려드립니다. 클라라예요. 요렇게 오두 군생. 네, 분포하면서 어머, 분이 또 독특하네요. 예, 요렇게 27,000원에 소개할게요. 얘는 무슨 골동품 화로, 옛날 화로 골동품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네, 수제분이에요. 27,000원이에요. 살롯이에요. 살롯. 요렇게요. 네, 살롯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카시오 조금인데요. 얘는 요렇게, 어머, 요렇게 물이 들었어. 이거 보세요. 아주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그러면서 요렇게 봉황처럼 올라가면서 요렇게 이쁘죠? 얘는 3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피멍 든 아이요. 네, 이렇게 보세요. 나탈리에요. 나탈리. 피멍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죠. 여기 아가도 이렇게 기르고 있고요. 여기도 기르고 있고. 네, 아가를 아주 예쁘게 품었네요. 나탈리 45,000원에 소개할게요. 얘는 프란체스카 금입니다. 이렇게. 어머, 얘는 두수가 이렇게 커질라 그러네. 얼렁 네, 또 이렇게 예쁜 분에 또 앉혀줘야겠어요. 프란체스카 금이에요. 금이라 그런가 여기 물드는 색감이 좀 독특하네요. 프란체스카 금을 40,000원에 소개할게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요, 아담이래요. 아담. 여기 이렇게 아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담. 이렇게 있는 아이는 30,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팅커벨을 소개할게요. 여기 잎장이 통통하면서 이렇게 피멍 들듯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피멍 들면서 애기들이 빨개지더라고요. 제가 애를 길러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수형도 이렇게 좋죠. 여기 밑에 아가 나온 것 좀 보세요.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이쁩니다. 팅커벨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 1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레드 탄이에요. 안 들어볼게요. 이렇게 네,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레드탄 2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발렌티나인데요. 여기 물든 것 좀 보세요. 아유, 네, 너무 이뻐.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햇빛에서 보니까는 아주 그냥 젤리빛이 납니다. 속에 로제트 좀 보세요. 발렌티나 이렇게 있는 아이 50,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얘는요, 화이트 소울이에요. 근데 잎장 좀 보세요. 이렇게 여기는 통통하게 이렇게 둥그러면서 여긴 판판하게 잎장이 독특하죠. 화이트 소울이요. 이렇게 있는 아이 100,000원에 올립니다. 마룬 힐이에요. 마룬 힐 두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요. 군생이에요. 마룬 힐 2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원종 엘레강스예요. 이렇게 이쁘죠? 보라빛으로 물드는데 분을 입어가지고 이렇게 이쁘네요. 원종 엘레강스를 두수 이렇게 좋은 아이 20,000원에 소개합니다. 누다예요. 얘도 빨갛게 물이 들죠. 저 주황색 비슷하게 빨갛게. 네, 붉게 물든다고 해야 되겠네. 요렇게 심어져 있어요. 요쪽도 이쁘고 요쪽도 이쁘네요. 25,000원. 요런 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25,000원에 소개. 누다예요. 얘는 이렇게 붉게 물들었죠. 주황색 비슷하게 요렇게 물이 들었죠. 요러면서 더 붉게 물들더라고요. 요런 분에 심어져 있어요. 28,000원이에요. 분 포함해서. 얘는요, 원종 엘레강스예요. 요렇게 있는 아이. 아유, 예뻐. 엘레강스. 요렇게 있는 아이는요, 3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하엽 보세요. 이렇게 묵어가지고. 네, 예쁩니다. 아주.
여기 얘요. 독일 샴페인도 소개해 드릴게요. 독일 샴페인 이두 군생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등지고 있죠. 이렇게 자라는 아이 38,000원에 소개합니다. 옆에 누다도 소개할까요? 누다 얘는 수형이 좀 다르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긴 분에다가 사각분에다 이렇게 심었어요. 누다예요. 분 포함해서 20,000원에 소개합니다. 크로코다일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 수형도 이쁘죠? 15,000원에 소개할게요. 동운 마리아래요. 피멍 들었습니다. 이렇게 점 찍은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아이 피멍 든 거예요. 10,000원입니다. 얘는 레드코나래요. 내 창 이름을 다 못 외우겠습니다. 레드코나 이렇게 있는 아이 12,000원이에요. 마소니에를 이렇게 소개할게요. 마소니에 얘는 여기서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쫙 퍼지면서 그렇게 꽃이 피거든요. 근데요, 향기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마소니에 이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입니다. 얘는 용신목 철화거든요. 용신목 철화 이렇게 있는 아이 보세요. 이렇게 아주 전부 이렇게 큰 아이들만 보다가 이렇게 또 작은 아이 보니까 얘는 또 이렇게 귀엽네요. 용식무 철화. 여긴 또 왜 이렇게 이쁘대요? 네, 10,000원에 소개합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요. 요렇게 하죠. 네, 아유, 이렇게 이쁩니다. 아유, 목대를 못 보여드리겠네. 13,000원에 소개할게요. 13,000원이에요. 여기 얘는요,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여기요. 화분 이쁘죠? 여기 흑사랑 화분이라고 요 수제분입니다. 수제분 요렇게 있는 아이요. 분 포함해가지고 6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네, 아가가 30,000원치고 분이 33,000원입니다. 네, 요렇게 해가지고 68,000원에 샴페인이 이렇게 심어진 아이를 소개해요. 레드 환타지아예요. 얘도 그렇게 이쁘게 물들잖아요. 아주 빨갛게 다육이 다 물들기는 하는데요. 그렇게 또 얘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면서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레드 환타지아 요런 분에 또 함께 심어봤어요. 네, 분 포함해서 73,000원에 네, 소개해드릴게요. 세쿤다? 네, 세쿤다래요. <laughs> 이름 참, 네, 독특한 이름을 많이 불러봅니다. 요렇게 있는데요. 잎장 끝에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잎 드는데 이렇게 이쁘네요. 세쿤다. 여기 분에 심어져 있어요. 다 흑사랑 수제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48,000원에 소개해요. 호빗 당인도 여기다 이렇게 심으셨네. 호빗 당인 여기도 그 흑사랑 화분이에요.
분포함에서 43,000원에 소개합니다. 얘는 스노우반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아유, 또 아가를 이렇게 많이 품었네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많이 아가를 품었어요. 이렇게 엄마가 에이, 뒤에도 또 있어. <laughs> 뒤에는 안 보여가지고 여기 이렇게 아가가 또 이렇게 있어요. 어머니, 아주 얘는 큰 두수가 되겠네요. 흑사랑 화분에 수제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분포함에서 55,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몽블랑이에요. 몽블랑. 아유, 앙증맞은 아이 이렇게 아가를 품고 있는 아이를 이렇게 요런 분에 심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으면서 땡뚱하니 이렇게 있으니까 또 이쁘네요. 몽블랑 분포함에서 63,000원이에요. 알바뷰티요. 네, 얘도 그렇게 뽀얀 분을 입으면서 이렇게 이쁘잖아요. 알바뷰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어휴, 네, 꽃입니다. 네, 이렇게 이뻐요. 알바뷰티. 또 흑사랑 여기 수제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죠. 분포함에서 53,000원이에요. 블루엘프요. 블루엘프 이렇게 보세요. <laughs> 이렇게 이쁘죠? 어머, 수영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주 예쁘네요. 블루엘프 이렇게 있는 아이요. 흑사랑 수제분이에요. 48,000원에 분포함에서 소개합니다. 여기요, 홍매화요. 요렇게 연두색이면서 얘가 빨개지잖아요. 가장자리가. 그래가지고 그 색감이 그렇게 어우러져서 아주 이쁘잖아요. 여기 흑사랑 이렇게 수제분에 심어진 아이 53,000원에 분포함에서 소개해요. 아이시 그린이요. 아이시 그린. 뽀얀 분을 입어가지고 이렇게 자라는 아이 요런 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얘도 수제분입니다. 45,000원이에요. 네, 요렇게 있는 아이는요, 미크로 칼립스예요. 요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쁘죠? 얘가 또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들잖아요. 이렇게 이쁘게 물들고 그렇게 투명하게 보이는 아이 분포함에서 30,000원에 소개할 새데리아예요. 군난이라고도 하죠. 새데리아 이렇게 있는 아이 요런 분에 심으셨어. 이렇게 수제분이에요. 네, 35,000원에 분포함에서 소개할게요. 아르제요. 달궈지니까 요렇게 이뻐지죠. 요렇게 입장 좀 보세요. 네, 아유, 요렇게 달궈져서 이렇게 이쁩니다. 요런 분에 심으셨거든요. 분포함에서 17,000원에 소개합니다. 포토시나예요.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드는 거 보세요. 연보라 같기도 하고 포토시나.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 꽃이죠. 꽃이 이렇게 이쁘죠. 여기도 보세요. 아유, 내 입장이 너무 이쁩니다. 포토시나 이렇게 있는 아이요. 뺑 둘러면서 아가를 이렇게 품었습니다. 2만원, 2만원에 소개할게요. 트윈베리요. 이렇게 분에 심어진 아이. 굽다리도 멋있고 이렇게 이쁘죠? 옛날 무슨 골동품 같으네. 네, 이렇게 있는 아이 27,000원에 소개할게요. 핑크 트랙이에요. 핑크 트랙이라는데 또 이름도 얘도 또 생소하죠? 네, 60,000원에 소개합니다. 핑크 트랙이요. 요런 분에 심어졌어요. 요런 분에 지금 요렇게 심어져 있죠? 요렇게 땡뚱하게 요렇게 심어졌어도 이쁘잖아요. 핑크 트랙 요렇게 있는 애 분포하면서 70,000원에 소개할게요. 얘 보세요. 얘 피멍 들듯이 요렇게 물이 듭니다.
여기 보세요. 얘는 파인 로즈인데요. 여기 보시지 말고 여기를 보세요. 이렇게 핫핑크로 요렇게 이쁘죠? 저는 요 창아이들 여기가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여기 보세요. 여기 생장점 요렇게 이쁘게 올라오죠? 어머나, 네, 여기도 보세요. 여기 아주 이렇게 핫핑크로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듭니다. 요렇게. 어머, 아주 이쁘고 꽃이네요. 꽃. 두수가 요런 아이요. 여기 가격이 17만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17만원에 소개해드려요. 여기 보세요. 봉황처럼 요렇게 있는 아이. 얘요, 슈퍼 에본이에요. 엄청 멋있죠? 아주 포스 장난 아닙니다. 그러면서 여기 봉황처럼 이렇게 오므러져 가지고 있는데요. 너무 이쁘네요. 어머, 가격이 얼마야? 50만원이에요. 하트 초이스예요. 요 돌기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입장에. 요 입장이 이렇게 있으면서 하트 비슷하게 나옵니다. 하트 초이스도 보세요. 여기 입장 수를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 층을 보세요. 요렇게 묵은 아이들을 들이십시오. 얘는 분이 이렇게 수제분에 심어져 있어요. 분 포함해서 5만원이에요. 여기 얘도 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여기 얘는요, 풀분에 그냥 심어져 있어요. 3만원이에요. 분이 있으시면은 들이셔가지고 요렇게 옆에 아이처럼 심으면 되죠. 라자가요, 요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얘가 더 이쁘게 달궈져요. 얘는 분이 요렇게 요런 데 심어져 있거든요. 분을 못 보여드리겠네. 잠깐만요. 요렇게 요런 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분 포함해가지고 21만원에 소개해드릴게요. 얘 두수가 엄청 많죠? 두수를 생각해보세요. 두수. 여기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예. 요렇게 이쁘게 물들죠? 어머나, 더 이쁘게 물든답니다. 이쁘게 아니라 아주 멋있더라고요. 물드는데. 두수가 이렇게 많죠? 네, 두수를 한번 세보세요. 요렇게. 요런 분에 심어져 있어요. 납작한 요런 분에. 요렇게 있는 아이 25만원이에요. 여기 보세요. 얘가요, 완전 대품이네요. 완전 대품의 라즈 아가거든요. 라즈 아가인데 요렇게 물든 거 보세요. 제 거도 지금 엄청 이쁘게 물들었잖아요. 라즈 아가가 그렇게 이뻐진답니다. 네, 요거는 비매품이에요. 네, 힐링하시라고 요렇게 지금 영상에 올려봐요. 청옥이에요. 보세요. 청옥 물든 거 보세요. 여기 환성다육에는요, 이렇게 달궈져 가지고 아가들이 이렇게 이뻐요. 오늘은 또 환성다육에 와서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고 힐링을 하고 또 영상에 올려봅니다. 네, 함께 시청해 주셔서요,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